윌스트리트 금융쟁이 셋을 죽였죠.
해명을 하셔야겠네요.
해명할 게 없습니다. 농담이 아니거든요.
진짜로 지하철에서 젊은이 셋을 죽였다고요. 그걸 어떻게 믿나요?
난 더 잃을 게 없으니까요. 속상할 일도 없고. <laughs> 내 삶은 코미디 그 자체라고요.
그 사람들을 죽인 게 재밌다고 생각하는군요.
그래요. 아닌 척하는 것도 지긋지긋하네요. 코미디는 주관적인 거예요, 머레이. 제 말이 맞죠? 당신네들, 그 잘나고 맛들어진 사회인들은 뭐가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죠. 마치 코미디에서 무엇이 꿀잼인지 노잼인지처럼 말이야.
그래요. 그러니까 시위를 시작하려고 그랬다는 얘긴가요? 어떤 상징으로서 말이죠.
이봐요, 머레이. 내가 시위를 계획할 광대로 보입니까? 그냥 그 사람들이 못되게 굴어서 죽인 겁니다. 요즘은 모두가 못되게 굴어서 미쳐버릴 지경이고요.
당신 정말 미쳤군 그래. 그게 그 셋을 죽인 이유라고요?
아니요. 그냥 가짜는 것들이 까불어서 <laughs> 죽였죠. 아, 그놈들이 뭐라고들 이렇게 슬퍼하지? 내가 도로에서 죽으면 내 시체를 밟고 지나갔을 거면서 매일 당신들 옆을 지나가는 나는 신경도 안 쓰면서 왜 이놈들은 토머스 웨인이 TV에 나와서 애도해줘서?
웨인 씨하고 문제가 있군요.
그래, 바로 그거야. 세상 밖이 어떤지 알기나 해, 머레이. 스튜디오 밖에 나가보긴 했어? 모두가 서로에게 소리치고 욕하지. 예의라곤 찾아볼 수가 없어. 다른 사람에게 배려라곤 찾아볼 수가 없다고. 토마스 웨인은 다를 것 같나? 나 같은 거 하나하나 신경 쓸 것 같냐고. 역지사지의 모범 같지. 글쎄. 그 녀석들은 자기들이 뭘 하던 우린 착한 애새끼 마냥 고분고분 할 거라고 생각한다고!
끝났나? 자기 정당화하는 짓 말이야. 사람 죽인 변명을 참 길게도 하는군. 잘 들어. 세상 사람들이 다 못되진 않았어.
넌 못됐어, 머레이.
내가 못됐다고? 어떻게 못됐는데?
내 영상 틀어대고 날 이 쇼에 초대했잖아. 나를 비웃으려고 말이야. 너도 딴 놈들과 똑같아.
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네가 한 짓을 볼까? 폭동이 일어났고 형사 둘이 사경을 헤매고 있어. 그리고 당신은 웃고 있지. 웃고 있다고. 당신이 한 행동 때문에 오늘 누군가가 죽었어.
<laughs> 맞아, 머레이. 농담 하나 더 어때, 머레이?
아니, 이제 농담은 그만하지.
외톨이에 정신병자에다가 사회에서 버림받은 사람을 쓰레기 취급하는 인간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
듣기 싫어. 됐어. 경찰 좀 불러주겠나?
내가 알려줄게!
완전 미친놈이야.
되져야 마땅한 사람이라는 거야! <laughs> 잘 자요. 그리고 항상 기억하세요. 이것이.